다음 그림과 같이 한 면의 길이가 각각 A, B. A가 더 크대. 두 정사각형이 있대. 두 정사각형 둘레의 길이 합이 얼마야? 백. 그다음 넓이의 차가 얼마야?
백오십.
백오십. 두 정사각형 둘레의 길이의 차를 보라 그랬지? 식 세워. 한국말로 돼 있잖아. 식으로만 바꿔. 이거 푼 사람? 주인 풀었어? 예림이 풀었어? 이거 식으로만 바꾸면 돼. 한국말 식으로만 바꾸면 돼. 직사각형 둘레의 길이 합! 식 바꿔봐. 뭐야?
사 에이 플러스
사 에이 플러스 사 비. 이게 얼마?
백.
백. 끝. 넓이의 차! 식, 식, 식 바꿔봐.
A
A 제곱 마이너스 B 제곱은 얼마?
백오십.
백오십. 두 정사각형 둘레의 길이의 차!
A
사 에이 마이너스 사 비가 얼마냐고 물어보는 거잖아. 식 써놓고 딱 보면 눈치 까야지. 사로 나눠지지.
네.
A 플러스 B가 얼마?
이십오.
합을 줬죠. 그 다음 얘 인수분해 돼 안 돼? 제곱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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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잖아. 합차잖아. 합차잖아. A 플러스 B, A 마이너스 B죠. 이게 얼마나? 그럼 얘가 오라며. 얘가 오라며. 그럼 얘가 오지. 왜 그래? 아, A 마이너스 B. 미안. 이거 때문에 웃었구나. 이렇게 되는 거잖아. 맞냐 안 맞냐?
맞아요.
맞죠? 오로 나눠봐. 그럼 얼마야? 삼십이죠? 맞아 안 맞아?
이십오예요.
아, 이십오야?
네.
그럼 얘 얼마나 더? 육 나오네?
네.
A 마이너스 B가 얼마라는 거야? 육이라는 거지? 맞냐 안 맞냐? 근데 얘는 뭘 구하라는 거야 지금? 사 곱하기 A 마이너스 B 구하라는 얘기지? A 마이너스 B에다 육 갖다 쑤셔 넣어버리면 답은 얼마나?
이십사.
응. 식으로만 바꾸면 돼. 무슨 말인지 이해 갔어?
네.
육백육이요.